주민이 만들고
주민이 듣고
주민이 주인이 되는
마을이 보이는 방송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수요일 마을이 보이는 방송, 대전과 동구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코너 아름다운 대전의 이복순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저는 정명숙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월은 새로운 시작의 달이라고도 하죠. 학생들은 여름방학을 마치고 학교로 돌아가고 일터와 우리의 일상 속에서 다시 마음을 다잡게 되는 시간. 가을비처럼 우리의 마음도 깊어집니다.
네, 맞아요. 저는 유난히 땀이나 많이 나 여름이면 손수건을 두세 장 정도 가지고 다니면서 땀을 닦고 또 시원한 에어컨 앞을 늘 지켰는데 구월 들어 기온이 저녁엔 문을 꼭 닫을 만큼 시원해졌어요. 그렇게 뜨겁게 달아올랐던 여름은 이제 뒤로 물러나고 선선한 바람이 마음까지 차분하게 해주는 계절이 다가왔어요. 어느새 하늘은 높아지고 해는 조금 일찍 저물어 가을의 기운을 전해주고 있지요.
맞아요. 저도 생전 처음 맛보는 이 뜨거운 여름을 지나오느라 무척 힘들었어요. 고생 많았던 우리 모두의 마음에도 이제 조금은 여유가 생기는 것 같네요. 오늘 저희 방송과 함께 가을의 첫 페이지를 펼쳐볼까요? 첫 곡 토이의 좋은사람 듣고 본격적인 방송 시작할게요.
오늘은 무슨 일인 거니? 울었던 얼굴 같은 걸. 그간 너의 마음을 아프게 했네. 나에겐 세상 제일 소중한 너인데 자판기 커피를 내밀어 그 속에 감춰 내 맘을 담아 고마워 오빠 너무 좋은 사람이야. 그 한마디에 난 웃었고 혹시 넌 기억하고 있을까? 내 친구 학교 앞에 놀러왔던 날 우리들 연인 같다 장난쳤을 때 넌 웃었고 난 밤지새웠지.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넌 장난이라 해도 널 기다렸던 날, 널 보고 싶던 밤 내겐 벅찬 행복 가득한데 나는 혼자여도 괜찮.
정명숙 디제이님, 선선한 가을이면 가끔은 천천히 걸어 올라가며 바람도 쐬고 잠깐 숨 고르듯 쉬어가는 일상 속에서 가장 가깝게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네, 멀리 여행을 가지 않아도 우리 동네 뒷산만 봐도 계절이 바뀌는 걸 느낄 수 있죠. 어느 동네에나 하나쯤 자리하고 있는 뒷산은 그저 발이 편한 운동화 신고 산책하듯 걸으면 마음을 가볍게 해주는 친구 같기도 하지요.
네, 그렇죠. 아, 가을이 이제 확실히 왔구나. 느끼고 싶다면 가볍게 즐기기 좋은 우리 동네 뒷산으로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조금은 여유롭고 상쾌한 기분에 뒷산의 매력에 푹 빠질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대전에 있는 우리 동네 뒷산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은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분들이 가장 가깝게 방문할 수 있는 판암동에 위치한 뒷산을 먼저 소개해 드려야겠죠. 판암역 인근 판암근린공원 뒤로 보이는 나지막한 산인 황학산은 판암동과 용운동의 경계에 남북으로 걸쳐 있는 해발 백육십 미터의 작은 산인데요.
주민분들 중에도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네요. 황학산의 동쪽에는 판암 주공아파트, 남쪽에는 은진송씨 제실촌과 판암공원 수도산이 있는데요. 낮은 산이지만 아기자기한 능선과 빽빽한 소나무 숲이 있어 편안한 산책을 즐길 수 있지요. 황학산은 학이 알을 품고 있는 풍수지리산 명당으로 산에 올라가면 묘가 많아서 예부터 산소골로 불리기도 했답니다.
어, 그렇군요. 또한 등산로가 가파르지 않아 평소 가볍게 등산에 도전해보고 싶었던 분들에게 좋을 것 같네요. 황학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보이는 보문산 능선과 정상으로 가는 길에 있는 육각정자 뒤로는 돌탑과 큰 돌이 사이좋게 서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옛 마을의 정취가 담긴 봄꽃 일 번지 동구 가양동 대전 보건대 뒷산의 꽃산입니다.
대전의 꽃명소에서 빠지지 않는 동구 가양동 우암사적공원은 매년 봄만 되면 꽃을 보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막상 그 뒷산인 꽃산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네요.
꽃산은 트레킹 코스 중에서도 매우 쉬운 편에 속하고 완만한 경사의 부드러운 흙길이라 맨발로 걷는 시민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우암 사적공원에 만개한 꽃들도 실은 그 뿌리를 꽃산에서 이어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봄이면 온통 꽃으로 물들어 과거부터 꽃봉 꽃산이라 불렸지요.
네, 대전 토박이라면 동네의 옛 지명인 덮어리 뒷산, 덮어리 꽃산이라는 이름이 더 익숙할지도 모르겠네요. 지금도 그 명성이 이어져 인근 대전 보건대 학생들에게 꽃산은 벚꽃 나들이 명소로 꼽히기도 합니다. 우암 사적공원부터 남강정사 뒤편 들머리인 입구를 지나 꽃산 정상까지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 소요되는 코스를 추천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꽃산은 아담하지만 샛길이 많아 길이 헤맬 수 있는데요. 그럴 땐 가장 높은 나뭇가지에 걸린 태극기를 찾아 반대 방향으로 조금만 가면 울창한 숲을 사이로 펼쳐진 도심 풍경을 마주할 수 있는 전망 포인트를 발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 소개할 곳은 대전의 랜드마크들이 한눈에 보이는 전망 명소인 유성구 도룡동에 위치한 엑스포 과학공원 뒷산인 우송이산입니다. 엑스포 과학공원 하면 한빛탑만 떠올렸다면 시선을 조금 뒤로 돌려보면 푸릇푸릇하게 빛나는 작고 아담한 산 하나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우송이산 이름부터 동네 뒷산답게 참 친근하네요. 그 유래에는 여러 설이 존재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곳이 꽤 유명한 포토존이라는 건데요. 대전 도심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 명소로 이미 사진작가 동호인들 사이에는 입소문이 나 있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우송이산 주변의 한빛탑은 물론 갑천과 엑스포 다리, 대전 컨벤션 센터 등 대전의 주요 랜드마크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겠는데요.
맞아요. 기초과학연구원, 국립중앙과학관 등 주변 과학기관들과도 가까이 있어 그 덕에 이곳 등산로는 대독 사이언스길 일 구간으로 지정되기도 했다네요.
무엇보다 식장산, 봉산 같은 전망 좋은 명산처럼 가파르지 않고 정상까지도 부담 없이 오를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요.
그동안 대전의 상징물인 한빛탑의 그늘에 가려져 잘 알지 못했던 우성이산을 알게 되었네요. 대전교통문화연수원부터 대전 청년하우스 뒤편 들머리인 입구를 지나 정상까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가 소요되고 더 짧은 구간도 있으니 아이들과 산책 가도 좋을 것 같네요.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김동률의 출발 들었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대전은 가볍게 즐기기 좋은 우리 동네 뒷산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네 번째는 생명이 살아 숨쉬는 동산, 대전의 사려니 숲길이라 할 수 있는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배재대학교 뒷산인 도솔산입니다.
동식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이나 자연 속에서 살아 숨쉬는 생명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다면 도솔산으로 떠나보면 어떨까요? 월평동, 도마동, 갈마동 등 여러 동네에 걸쳐 있는 도솔산은 접근이 뛰어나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오를 수 있는 곳이지요.
도솔산의 특징을 아시나요?
생명력이 가득한 천혜의 자연환경, 개나리, 진달래, 백일홍 같은 형형색색의 꽃부터 노린재나무, 상수리나무, 아카시아 등 다양한 식물 군락이 산 곳곳에 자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하늘을 찌를 듯 우뚝 솟은 메타세콰이아 군락은 명소 중의 명소이지요. 최근 엠지 세대 사이에서 대전의 사려니 숲길이라 불릴 정도라고 합니다.
제주도의 유명한 사려니 숲길을 닮았군요. 식물뿐 아니라 동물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고 수생 연못에는 두꺼비, 맹꽁이, 가재, 미호종개 등 다양한 깃대종들이 살고 있습니다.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공중공중 산을 뛰어다니는 고라니와 귀여운 수달을 봤다는 목격담도 전해진다고 하네요.
도솔산 트레킹이 조금 심심하다면 숲속에서 즐기는 어드벤처 체험, 네이처 스포츠에 도전해 보세요. 산 중턱에 위치한 이곳은 자연 속에서 가벼운 체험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통나무 밟고 뛰어넘기, 흔들다리 통과하기, 기운나무 건너기, 덩쿨 줄타기 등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숲속 어드벤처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요.
좋은 정보네요. 도솔 다목적 체육관부터 내원사, 도솔정, 도솔산 보루까지 이어지는 해발 이백칠 미터 코스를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뒷산 이야기만 나누어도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 같은데요. 정명숙 디제이님, 다음으로 추천해 주실 뒷산은 어디일까요? 대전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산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이복순 디제이님, 대전에서도 바다를 볼 수 있는 뒷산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대덕구 비례동에 위치한 길치문화공원 뒷산인 구봉산인데요. 이곳은 대전에도 바다가 있다면 어떨까? 무더운 여름마다 한 번쯤 상상해 봤을 풍경이 실제로 펼쳐지는 곳입니다.
고봉산은 그동안 인근 계족산을 오가며 스쳐 지나가는 작은 봉우리 정도로 여겨졌는데요. 하지만 정상의 아름다운 풍경이 장관이라고 하네요. 푸른 수면 위로 산들이 섬처럼 둥둥 떠 있는 듯한 모습의 정체는 다름 아닌 대청호인데요. 소나무 그늘에 놓인 벤치에 앉아 대청호 풍경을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바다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이지요.
그렇군요. 구봉산에는 삼국시대 산성인 구봉산성과 지련성의 흔적도 남아있는데요. 돌을 쌓아 만든 석축산성으로 대청호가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전망 포인트가 지련성 근처라고 합니다.
길치 문화공원을 시작으로 한국등산 트레킹 지원센터를 지나 고봉산 정상에 이르는 해발 삼백사 미터의 코스를 방문해 보시면 가볍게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이복순 디제이님, 마지막으로 서구 괴곡동의 노루벌 뒷산인 구봉산은 제법 난이도가 있는 편이지만 정상인 구봉정에서 느낄 수 있는 자연과 도시가 공존하는 대전의 매력을 가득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구봉산의 진가는 일출과 일몰 시간에 드러나는데요. 천혜의 자연인 노루벌의 해돋이와 해넘이 모습이 압도적으로 아름답다고 하네요. 또한 대전에서 은하수를 볼 수 있는 명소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가 야호 야호 소리내어 외치면 누군가 멀리서 야호 대답해. 한 발 두 발 사뿐사뿐 걸을 때마다 코끝에 닿는 상쾌한 향기. 산속 요정들이 어디 어디 숨어서 내게 메아리를 보내는 걸까? 산속 요정들이 어디 모두 모여서 푸른 향기 내게 뿌리는 걸까? 봄이 오면 하얀 분홍 꽃들의 잔치, 여름이면 시원한 계곡의 소리, 가을이면 단풍잎 억새 풀물결, 겨울이면 눈꽃 세상 멋진 산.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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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산이 참 좋아. 백두산 한라산 우리의 명산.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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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산이 좋아. 특별한 산이 참 좋아.
어린이동요 야호 산이 좋아 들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우리 동네에 자리한 뒷산 이야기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동나라에 해도 사람들의 발길이 드문 뒷산이 초행길이라면 곳곳에 설치된 표지판이나 나뭇가지에 매달린 등산 리본을 따라 걸어도 좋고, 해발 고도가 낮아 대부분 스마트폰 앱의 정확도도 꽤 높은 편이라고 하니 길이 헷갈릴 때 활용해 보세요.
저는 대전에 있는 여러 산을 도솔산, 의성이산, 꽃산, 보문산, 황악산, 고봉산, 괴족산, 구봉산 등을 자세히 알게 되었는데 참 신기하네요. 이곳저곳 아무리 소개해도 아직도 다 못한 자랑스러운 우리 대전에 살고 있음이 영광입니다.
저는 유명한 관광지로 여행 가는 것도 좋지만 이웃들과 가까운 뒷산을 다니며 친해지고 체력도 키우며 우리 주변의 아름다운 뒷산들을 차례로 가보는 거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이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을이 보이는 방송은 매주 일 회씩 실시간 방송이 송출되며 매주 재송출과 생명복지관 유튜브를 통해 언제든지 다시 듣기가 가능합니다. 주민분들이 다양한 사연, 듣고 싶은 음악, 게스트 참여를 신청받습니다. 함께 즐거운 라디오를 만들어봐요. 그리고 주민 부싯돌에서는 지역 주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내가 그린 친환경 실천 사례 공모전을 오늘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진행합니다. 나만의 친환경 실천 사례와 아이디어를 소개해 주세요. 글, 그림, 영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구월 십팔일 목요일 건강합시데이 세 번째 시간으로 대전대학교 물리치료학과 학생들과 함께 세라밴드로 바른 자세와 낙상 예방 운동을 재밌게 배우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에는 무료 영화 상영이 진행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세요. 마지막 곡으로 조이의 여우야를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디제이 이복순,
저는 정명숙이었습니다. 오늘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창밖엔 서글픈 비만 내려오네. 내 마음 너무 안타까워. 이제 다시 볼 수가 없기에. 처음 만났던 그날도 비가 왔어. 우산도 없이 마냥 걸었었지. 너의 눈빛 촉촉히 빛나지. 이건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